다리 낮게 무릎 뒤에 꽉, 그쵸. 엘보 비틀어서 꽉, 그쵸. 밀면서 오른다리만 집중하면서 손 이쁘게 짠, nice. 오른다리 계속 힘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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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버텨 버텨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 오케이. 오.
준비 시작. 핏결도 연결, 겨드랑이. 팔포인 아래 팔포인. 잠시만요. 유지하세요.
가볼게요. 그쵸. 무릎 꽉, 그쵸. 오른다리, 그쵸. 어깨보다 높게 가슴 열면서 발 포인하고 너무 좋아요. 엉덩이 앉으면서 왼다리 knee kick. Nice. 그쵸. Nice. 좀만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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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 너무 잘했어요. 천천히 잡고 내려올게요. 오이.
됐어. 네, 출발. 올라가서 겨드랑이 꽉. 위에 손 높게 knee kick. 그렇죠. 꽉 잡고 더 깊다. 조금만 뒤로 가봐요. 팔 조금만 뒤로 뻗어봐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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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유지 둘,
셋. 잘했어요. 천천히 내려오세요. 봐봐요. 잡힌다니까. <laughs>
가볼게요. 한 번 더. 좋아요. 그대로 elbow. 그쵸. 손가락 꽉. 그쵸. 왼다리 아래 일직선 무릎 펴고 손 이쁘게 짠 유지할게요. 조금만 더요. Nice. 그대로 무릎 접어서 잡을게요. 그치. 조금만 더 유지. 좋아요. 그대로 위에 잡고 climb 다리 꽉 손가락만 푸르고 elbow. 그쵸. 고개 숙일게요. 유지. 오케이. 너무 잘했어요. 천천히. 오.
위에 보고 해주세요. 폴 너무 높게. 그렇죠. 폴 잡고 밀어내서 일어나요. Nice. 위에 손 놓으면서 골반 먼저 열고. 그렇죠. 저쪽 보세요. 밸런스 잘 잡고. Nice! 짠! 머리 위로 하트. <laughs> 오! 반대쪽도 해보세요.
발바닥 밀어내서 그쵸, 골반 열고 저쪽 보세요. 밸런스, 머리 위로 하트, 손.
그쵸. 나이스. 좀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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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너무 이쁘다. 그쵸. 그쵸. 오른손 위에 꽉 잡고 앞으로 수그릴 때 끝까지. 어깨 끝까지 닫으면서 끝까지 수그려. 끝까지 타고 내려가서 더. 그치. 나이스. 나이스. 둘, 셋. 오케이. 왼손 배 앞에 위에 보면서. 그쵸. 잘했다. 잘했어.
파이팅! Climb 올라가서 발 포인 나가서 겨드랑이 꽉! 겨드랑이 꽉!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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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손 조금만 더 올릴까요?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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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대로 위에 손.
일주일 만이지. 수요일 없었으니까.
그쵸. 한 번 더.
어, 그럼 나도 거의 일주일 만이네.
그치.
<laughs>
옳지. 좋아요. 오른다리. 그치. 왼다리 허벅지 밀면서 계속 밀어주고 오른 발바닥 밀어주고 왼발만. 왼발만. 그치. 나이스. 이뻐 이뻐 이뻐. 나이스. 그대로 꽉 잡고 가자.
나이스.
오이. 양손 가슴 높이. 그쵸. 발끝 내려주면서 눈 감을 거예요. 유지. 둘. 조금만 더요. 셋. 오케이. 오, 너무 잘했다. 오. 안녕. 그대로 오른다리 왼다리 그 밑에. 그쵸. 왼다리 계속 힘주고. 나이스. 좋아요. 옳지. 너무 이뻐요. 좋아요. 좀만 더. 아이. 그쵸. 그대로 잡고 폴 C 깊숙이. 나이스. 그쵸. 그대로 왼손. Nice. Climb 다리 주르륵. 나이스. 어머 너무 이뻐. 눈 감고 유지 유지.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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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. 너무 잘했어요. 오우.
나가서 왼손 위에 오른손 아래 왼골반 그쵸. 걸고 발목에 락킹. 밸런스 유지. 둘, 셋, 다시 올라가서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. 그쵸. 발목 락킹 유지. 둘, 셋.